이제 요거는 죄송합니다. 이게 그냥 요거는 뭐 설교도 아니고 그냥 잔소리입니다. 어, 오늘 본문은 그런 거예요. 이제 사도 바울이요. 어, 이십 장까지 이제 고별 설교를 다 마치고, 그리고 이제 이십일 장이 와서 이제 밀레도잖아요. 거기가. 그죠? 장로님들 어, 초청한 곳이 밀레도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밀레도를 떠나서 두로를 거쳐서 그리고 이제 가이사랴까지 가는 내용을 소개하고 다음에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장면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일단, 어, 그 가이사랴까지 들어가는 그 내용을 이제 한번 소개를 드릴 텐데, 일단 저희가 지도 그 오늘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봤던 바울의 어떤 동선에 대한 지도를 한번 잠깐 좀 복잡하니까 좀 큰 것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한번 지도를 한번 좀 띄워 주실래요? 어, 여기, 여기가 밀레도고 요 위에가 에베소였었어요. 그죠? 보, 보이세요? 여기가 밀레도고 지금 뭐 고스, 로도, 바다라 쭉 가서 키프로스 섬이죠. 구브로 그 바나바 고향 쭉 와서 지금 어디까지 오냐면 일단 두로에서 와서, 여기가 두로입니다. 두로에서 와서 일주일 머물고 그리고 다시 어디로 가나요? 돌레마이를 지나서 그리고 요 밑에 여기가 가이사랴입니다. 가이사랴에 머물고 그리고 이제 우리 다음 주에 볼 예루살렘까지 옵니다. 그러니까 일단 두로에서 가이사랴까지가 한 몇 킬로냐면 한 백 킬로미터쯤 됩니다. 두로에서 가이사랴까지 백 킬로미터 정도. 그러니까 지금 요거 동선을 한번 코스를 한번 봐보세요. 여기 밀레도를 따라서 쭉 지중해 지역을 타고 내려와서 두로에서 한 일주일 머무고 다시 어디까지 오냐면 어, 가이사랴까지 오는 그 동선이 소개된 게 이제 저희가 오늘 읽었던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제가 제목을 그 선지자 아가보 예언이라고 했으니까 오늘 전반적인 큰 내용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사도 바울 당신이 그 예루살렘 들어가면 큰 해를 당할 거다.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지 마십시오라고 이제 권유하는 게 두로에서도 한번 일어나고, 그리고 또 가이사랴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이제 그런 걸 한번 살펴보려고 얘기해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이미, 어, 이미 사도 바울은 이미 앞에서 무슨 얘기 하나요? 자기가 예루살렘을 갈 거다. 거기서 비록 내, 나를 내게 환난과 결박이나 핍박이 와도 나는 그것을 가야 돼. 그게 어떻게 보면 내 운명과도 같아. 라고 사도 바울이 이미 앞에서 언급을 해요. 그거 확인 한번 시켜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이십 장 바로 앞장 보시면 이십삼 절 한번 가보실래요?
요거 이십삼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주실래요? 읽습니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그러나 이십사 절 쭉 보시면 내가 달려갈 길 쭉 하면서 아, 나는 괜찮습니다. 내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하고 지금 계속 그의 여행을 중단하지 않고 계속해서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와서 다시 한 번만 또 우리 사 절 한번 읽어주실래요, 여러분? 예, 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다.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여기는 어디냐면 두로입니다. 두로에서 지금 그런 거예요. 일주일간 두로에서 머물죠. 그리고 이제 두로에서 소위 말하는 제자들, 성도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도 바울한테 거기 가지 마세요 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저희가 좀 이제, 어, 좀 주의 깊게 보시면 약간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요것 때문에 우리가 약간 속아요. 성령의 감동이란, 어, 표현이에요. 그럼 여러분 저희가 여기 앞에 이십삼 절 읽었잖아요. 성령께서, 그죠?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라고 이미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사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 들어가지 말라고 하죠. 요 정도 국어 가능하시죠? 일단 뭐가 있어요? 일단 둘 사이에 모순점이 생겨요. 한, 한 곳에서는 성령께서 내게 이런 일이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고요. 또 사 절에서는 성령의 감동으로 제자들이 지금 그런 얘기를 듣고 바울더러 가지 마세요 라고 지금 만류하는 내용이 나와요. 이게 뭐 이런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고 성령이 당연히 모순되지 않죠. 그러니까 성령께서 말씀하셨던 건 이거예요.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분명히 이런 환난과 결과, 결박과 환난을 겪을 것이야까지 말씀한 거예요. 그리고 그걸 만류한 건 누굽니까, 여러분? 제자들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사 절 보시면 맨 마지막에 보시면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라는 단어가 있어요. 원래 말라고 말하더라라는 단어입니다. 요게 레, 말하다라는 단어거든요. 근데 엘레곤이라고요. 요게 미완료 시제를 써요. 그럼 어떻게 한 거예요? 두로에 딱 갔어요. 사도 바울이 갔습니다. 제자들이 얘기합니다. 이런, 이런, 우리가 이런 음성을 들었습니다. 당신이 거기 가면 분명히 어려움과 큰 환난과 핍박이 있을 겁니다. 제발 거기 가지 마세요라고 뭐 한 거예요? 미완료 시제로 계속하고 지속적으로 사도 바울이 그 두로에 머무는 동안 계속해서 바울의 그 예루살렘 입성을 막았다는 거예요. 막고 만류했다는 겁니다. 이제 제가 질문 드릴 건 이거예요, 여러분. 누구의 말이 맞습니까? 라는 겁니다.
흥미로운 건요, 여러분. 다시 한번 요거 일단 답은 제가 좀 이따 이렇게 요청을 드릴게요. 십이 절 한번 가보세요. 이십일 장 십이 절입니다. 거기 뭐라고 얘기해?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여기서도 그러죠. 똑같죠. 여긴 가이사랴입니다. 그러니까 두로에서도요, 제자들이 사도 바울 선생님한테 가지 마십시오. 당신 가시면 복면을 겪을 겁니다. 가이사랴입니다. 거기서도 뭐랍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 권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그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여러분 지금 말씀한 대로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그 한번 동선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게 어, 사람의 뜻과 하나님의 뜻 사이, 주님의 뜻 사이에 그 두 개 사이를 한번 이렇게 분별을 한번 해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걸어갔던 그 길이, 그 걸음이요, 마치 누구의 길과 누구의 걸음 같은 생각이 드냐면, 그렇죠. 저는 주님의, 주님이 가셨던 길 같고요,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동선 같아요. 이거를 확인하는 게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 여기 바로 십이 절 앞에 보시면 뭐가 나오냐면 띠 임자, 누가 얘기합니까? 이거 아가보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 띠 임자가 결박돼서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죠. 맞습니까? 찾 보셨어요? 여기 넘겨주다는 단어가 파라디돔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요, 주로 누가 많이, 누구에 대해서 많이 쓰는 단어인 줄 아십니까? 이거 예수께서 십자가에, 예를 들면 뭐 로마 군병들에게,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다. 죄, 보통 그럴 때 쓰는 단어가 요 파라디돔이라는 단어예요. 넘겨주다라는 단어입니다. 즉 지금 누가는요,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걸어갔던 삶과요, 그 길과 동선과 그리고 지금 사도 바울이 걸어가는 그 길, 동선, 그 운명을 같이 뭐하고 싶으냐면 같이 일치를 시켜버립니다. 그게 뭐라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제자의, 제자의 삶일 수 있겠다는 겁니다. 다시 정리해 볼게요. 바울, 바울은요, 바울은 주님이 아니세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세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 사람은 누구나 처음엔 호기롭, 호기, 호기롭게 갈 수가 있죠. 난 가야 돼, 예루살렘 가야 돼, 거기서 만나야 돼, 갈 수 있죠. 근데 중간에 자꾸 뭐가 걸립니까? 자꾸 사람들이 아, 가지 마세요 선생님. 거기가 뻔하지 않습니까? 답은 뻔한, 답정너 아닙니까? 답은 뻔한데 가셔서 그, 왜 그 일을 감당하시려고 합니까? 지금이 아니더라도 한번 조금, 조금 시간을 두시면 좀 저쪽에 그 분노가 좀 가라앉으면 저쪽에서 조금 선생님을 잊어버릴 때가 되면 그때 가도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바울의 마음속에도 분명히 두려움이 있었을 거라고 봐요. 그분은 주님이 아니세요. 그렇지 않으세요? 그분도, 그분 주님이 아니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 길을 갈 수 있었던 건 뭐라고요? 자기가 걸어갔던 그 길이 누가요? 주님이 걸어갔던 그 길, 비록 주님의 발꿈치에도 못 쫓아가겠지만 자기가 걸어갔던 그 길과 자기가 가는 이 소위 말하는 이 여행의 동선이 주님이 갔던 그 길과 전혀 다르지 않다. 나는 그분의 부르심 받은 제자다. 제자는 당연히 선생님이 걸어갔던, 주님이 걸어갔던 그 길과 그 삶과 그 가르침을 같이 가는 것이 맞다라고 사도 바울의 삶을 가득 채운 게 뭐야? 바로 그가 전혀 전혀 흔들림은 있었겠고 두려움은 있었겠지만 그 길을 가는데 주저하지 않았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시대에 좀 이런 좀 사부님이 참 많이 아쉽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많이 그래요. 말씀한 대로 사도 바울은 주님이 걸어갔던 그 죽음의 동선, 그 죽음의 길을 걸어갔다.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 입장에서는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훌륭한, 훌륭한 스승으로 남아있어요. 아, 우리도 뭐 주님까지는 참 힘들지만 사도 바울 그분이 갔던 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으면 참 이 시대에 여러분 한번 이렇게 머릿속에 한번 스캔을 한번 떠보세요. 정말 그런 분들 분명히 많이 있을 겁니다. 한번 갑자기 이렇게 수업 복도에서 학생을 하나 전사님 만났는데 전 대뜸 물어보는 거예요. 어, 자기는 제가 물어보지 않고 본, 본인하고 대화를 나눈 건데 갑자기 자기는 교사가 필요한 게 아니라 목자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왜 그걸 나한테 물어보시나요?
그 제가 우리가 우리 지난번에 그 감독자 얘기했잖아요. 그죠? 기억나시죠? 에피스코포스라는 단어 얘기해서 마치 그게 머릿속에 감사하게도 또 이렇게 지난주에 했을 때 그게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전도사님 하면서 이제 아, 참된 그렇죠. 필요하죠. 이게 단순히 지식을 전달해주는 예를 들면 목회자보다 단순히 지식을 전달해주는 누구누구보다 진짜 이 시대가 필요한 건 아, 목자 맞죠 하면서 제가 이제 그 단어를 이렇게 사도행전 보니까 어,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에피스코포스라는 단어인데 그거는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고요. 보호자 후견이라는 의미도 있고 목자라는 의미도 있고 하면서 쭉 좀 설명을 드렸어요. 그렇죠. 많이 그렇죠. 필요하죠. 지식을 전달해 주는 누구보다는 진짜 자기의 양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이는, 비록 자기가 엄청난 힘듦과 엄청난 고난을 겪더라도 그 광야길을 비록 투박하게 걸어가더라도 참된 목자가, 참된 목자가, 참된 목자가 이 시대에 필요하죠라고 하고 이제, 어, 수업을 각자 수업을 들어갔던, 저는 이제 사도 바울의 생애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생애를 사로잡았던 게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하는 거죠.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본문을 보실래요? 여러분 한 팔 절 한번 보세요. 요거 한번 읽어볼까요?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뭅니다. 어, 우리 빌립 팔 장에서 봤어요. 그죠? 뭐 사마리아 전도하시고 그리고 에디오피아 내시 전도하시고 그리고 와서 이분이 정착했던 곳이 가이사랴입니다. 거의 요 시기적으로 보면 거의 이십 년이세요. 이십 년의 세월이 흐른 거예요. 꽤, 꽤 많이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사도 바울과 빌립이 진, 진짜 오랜만에 거의 이십 년 만에 대면을 한 겁니다. 여러분, 빌립 하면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 주로 초대교회에서 무슨 사역을 이분이 많이 하셨습니까? 주로 누구를 위한 사역을 많이 했나요? 지금 말씀했듯이 사마리아 그리고 이디오피아. 주로 누구를 위한 사역을 많이 했습니까? 이방인들을 위한 사역을 많이 했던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사도 바울이 머뭅니다. 그들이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 여러분? 지금 제가 모두의 말씀했듯이 맨날 날씨 얘기만 했겠습니까? 홍수 얘기하고 지진 얘기하고 날씨 얘기만 했겠어요? 그러지 않았을 것 같아요. 무슨 얘기 했겠어요? 이십 년 동안 그럼 빌, 한번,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이십 년 동안 빌립이 뭐 했을까? 가이사랴에 머물면서 도대체 뭐 했을까? 장사했을까? 돈을 벌었을까? 사업을 했을까?
아마 그런 얘기 나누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제가 이곳에 와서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여전히 이방인들에게 이방인 선교사의 그 삶의 몫을 제가 담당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은총이 있었습니다. 바울 선생님, 제가 당신에 대한 소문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저러한 일이 있었다며요. 그리고 여러 가지 환난과 핍박을 겪으셨다며요. 아, 너무너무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어떠셨습니까? 그, 그 세월 동안에 바울 선생님은 어떤 일을 겪었습니까? 아, 빌립 선생님, 저도 많이 힘들었죠. 여러분 혹시 그런 얘기 나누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서 그 둘이 확인했던 거 있지 않았을까요? 뭘 확인했을까요? 그들이 갔던 그 삶의 여정여정마다, 그 걸음걸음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 둘이 서로 간증하면서 서로 위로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서 아, 우리가 가는 이 길이, 우리가 가는 이 길이 결코 틀리지 않구나. 결코 헛된 일이 아니고 그런 것들 서로 확인하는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 믿음의 공동체하고 이 믿음의 지체가 있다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우리가 가는 길이 결코 틀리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하는 이 사역들이 결코 틀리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의 그 현장에서 살아가는 거기서 주님이 일하셨던 그 일하심이 결코 틀리지 않음을 이 공동체를 통해서 서로서로 대화를 나누시면서 확인하시면서 우리가 갔던 그 길이, 가는 이 길이, 갈 그 길이 결코 결코 틀리지 않음을 자꾸자꾸 확인하는 방식으로 입증되는 게 뭐예요? 바로 입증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주변에 있는 이 믿음의 공동체라고 저는 봐요. 아마 빌립이 그랬겠고 아마 바울도 그랬을 것 같아요. 피차간입니다. 피차간에. 선생님이 그러지 않아도 바울은 너무 당신을 너무 뵙고 싶었습니다. 아마 빌립인 전 그랬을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어떻게 당신이 이렇게 변하십니까? 그렇지 않았을까요? 우리 한 번만 십삼 절 한 번만 읽어주실래요? 십삼 절과 십사 절 초반만, 아, 두 절을 읽죠. 읽습니다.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렇죠. 여기 제가 단어를 하나 좀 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십삼 절입니다. 두 번째 줄인가요? 바울이 대답하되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게 신스립토란 단어입니다. 신스립토인데요. 요게 원래 뜻은 이래요. 뭐 약하게 하다, 무너지게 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기본 의미가 그래요. 그러니까 상하게 하다라는 번역보다는 사실 그게 낫겠죠. 왜 당신들이 자꾸 나를 거기 가지 못하게 해서 나를 자꾸 약하게 하고 내 마음을 무너지게 만드십니까에 대한 거예요. 제가 바로 마-, 앞에 말씀드렸지, 바울이, 바울도 두려워했을 것 같은 그 상황에서 자꾸 뭐합니까? 그 바울의 마음을 상하게 자꾸 약하게 하고 무너지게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요 동사가 요게 현재 진행형으로 써요. 아이엔지를 쓴단 말이에요. 요거 이제 아시죠? 어떻게 한 겁니까? 지금 이 공동체 지체들이, 제자들이 계속해서 그런 거예요. 바울 선생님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특히 여러분 이 단어가 쓰임, 쓰임새는 뭐냐면 이럴 때 써요. 이렇게 여러분 옛, 옛날, 옛날, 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옷을 좀 깨끗하게 빨기 위해서 있잖아요. 옷을 깨끗하게 빨기 위해서 옛날 우리 어머니들 세탁기가 없을 때 우리 어머니들 뭐, 어떻게 빨았습니까? 깨끗하게 빨기 위해서 방망이질 하죠. 지금 그렇게 쓰는 단어가 요, 요 단어입니다. 신스립토란 단어입니다. 마치 의복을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 방망이질을 하는 그, 그 그림을 설명할 때 쓰는 단어가 요 단어예요. 그럼 어떠세요? 지금 이 사람들이 사실상 바울을 만류한다고 하지만 어떤 거예요? 마치 바울의 마음을 방망이로 막 두들겨 패는 거예요. 그 마음의 상처가 얼마나 힘들겠고 그 마음이 얼마나 갈등과 고민으로 가득 찼겠어요. 가득 찰 수 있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마음을 산산조각이 막 무너뜨려 버리는 겁니다. 재밌는 건 뭐냐면 여러분 아까 십사 절 보셨어요. 거기 보면 그가 권함을 받지 않았다고 얘기하죠. 그죠? 요것도 시제가 뭔지 아세요? 요것도 시제가 현재 분사형이세요. 요, 요 두 개를 대조하는 게 너무 재밌지 않으세요? 이해하십니까, 여러분? 상하게 하다, 그러니까 약하게 만들고 무너지게 만들었어요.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아이엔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럽니다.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뭐 하지 않습니까? 권함을 받지 않습니다. 저쪽은 계속해서 사도 바울의 마음을 약하게 만들고 무너지게 만들고요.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뭐 하지 않습니까? 저들의 그런 권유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들의 권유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 둘 사이가 마치, 마치 줄다리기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결국 누가 이기나요, 여러분? 누가 이깁니까? 바울이 이기죠. 바울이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저는 그 뒤에 이게 생각이 나요. 그들이 얘기합니다. 주의 뜻대로 이루어질 겁니다.
저들이 포기한단 말이에요. 인간의 뜻이 아니라 이제 누구의 뜻에 맞춰 사는 게 맞다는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 주님의 뜻입니다. 한번 여러분 질문 드리고 싶어요. 과연 우리는 누구의 뜻에 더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신경과 우리의 생각을 훨씬 더 많이 거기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라는 겁니다. 사람의 뜻인가요? 인간의 뜻인가? 아니면 주님의 뜻, 하나님의 뜻인지 우리의 생각은 어느 쪽에 더 많이 우리가 관심을 갖고 집중하고 있는가요? 왜 인간이요? 여러분 죄송한데 왜 자꾸 우리 마음속에 탐심 같은 게 일어나죠? 왜 자꾸 우리 마음속에 욕심이 자꾸 더 갈수록 생기죠? 이거 사람의, 사람의 생, 사람의 소리 아닌가요, 여러분? 한번 저희가 기도할 때 한번 그런 기도를 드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이게 정말로 주님의 뜻인지요? 이게 아니면 인간의 우리의 소리인지 내 마음의 내면에서 나오는 인간의 소리인지를 한번, 한 번쯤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주님이 가라면 가는 거죠. 마치 바울처럼 비록 그 길이 쉽진 않지만, 비록 환난과 결박이 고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지만, 만약에 그게 주님의 뜻이면 아, 선생님이 가시는 게 맞겠습니다. 그게 맞죠. 우리 마음속에 늘 우리를 움직여 나가는 게 뭐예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탐심 같은 거 아닙니까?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의 마음을 많이 움직여 나가는 게 뭔지 아세요? 큰 교회. 큰 교회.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또 그게 꼭 좋은 것도 아니죠. 그냥 그것이 주님의 뜻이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면 가서 그곳 가서 진짜 아까 모두의 말씀했듯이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잘 섬겨나가는 것. 교사가 아니라 그냥 단순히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을 성도들에게 전한, 전달해주는 교사, 교사가 아니라 진짜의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천 명, 이천 명, 만 명을 잘 섬겨나가면 그것만큼 훌륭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만드는 게 뭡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가진 물질들, 물질이 나쁜 게 아니라, 그죠? 물질이 나쁜 거 아니잖아요. 그 많은 물질을 가지고 더 많은 이웃들에게, 예를 들면 요즘 같은 때 좋지 않습니까? 리비아에 한 천만 원 보내시고 아, 너무 작은가요? 더 큰 거 한 장? 곱하기 십? 예, 일억 보내시고, 모로코에 한 일억 보내시고, 평안교회 교회, 교회도 하나 짓고, 일억 헌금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래. 내 마음속에는 탐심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면, 만약에 그게 주님의 뜻이면 여러분 우리 리비아에도, 우리 모로코에도, 그리고 여러분 우리 또 어려운 이웃과 지체들에게도 이 마음을 같이 전달해 줬습니다. 줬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마음들이 이제 그런 마음들을 매일매일 우리 삶에서 키워나가는 것. 만약에 그게 뭐면요, 하나님의 주님의 뜻이면, 주님의 뜻이면, 그래서 건강하고 바른 교회를 매일매일 세워나가는 것, 그거 사도 바울이 꿈꿔왔던, 주님이 꿈꿔왔던 그런 하나님의 나라 온전한 모습들, 모습들 아닌가요? 마지막 한 절로 보시면요, 누가복음 보시면 찾진 않을게요. 이십 장 사십이 절에 그의 말씀 나오세요. 예수께서 말씀합니다. 아버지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 기도가, 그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됐으면, 우리의 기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다 같이 한번 같이 본문 내용 생각하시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